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킹입니다. 오늘은 일 점 십이 점 일이 나온 날이죠. 그래서 어제 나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 점 십이 점 일이 나왔죠. 그래서 제가 오늘도 하이픽셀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유는 없어요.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머더 이 스킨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 들어왔죠? 아무도 없어서 저만 백 퍼센트? 왜 아무도 없을까? 어, 갑자기 막 들어오네? 백 퍼센트였는데 삼 퍼센트, 오 퍼센트로 바뀌었다. 아, 이 사람 뭐야? 케이크야? 머리에 뭘 뿌린 거야? 자, 시작했는데 시민이네요. 백 퍼센트였지만. 어, 오늘 렉이 좀 걸린 것 같다. 나만 일 점 십이 점 일 낀 건 아닐 텐데. 여기가, 여기가 의외로 효과가 좋더라고요. 너무 나뭇잎도 바뀌었네. 블록색 보이는 게. 어? 벌써 죽었어? Detective. 아. 그러니까 의외로 못 찾더라고요. 이러고 있으면 얼굴만 보니까. 에이, 빨강색 스킨 끼고 왔으면 더 효과가 좋았을 것 같네요. 응. 그냥 갈래. 저거, 저거 올라가면 진짜 짱인데. 어? Detective의 활을 찾아야 합니다. 저 위에 있나? 갑자기 씨. 어, 너 뭐도 아니지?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 이쪽에 있다가 떴는데 여기서 튀어나와서 진짜 깜짝 놀랐네. 어, 진짜 detective야? 나도 이거 마셔야지. 미스터리 포션. 이십 초 동안 뭐 어쩌고저쩌고 뜨는데 뭔지는 모르겠다. 저항이 떴네. 저항이 생겼는데 이십 초라서 별로 효과는 없는 것 같네요. 아, 맨날 이러다가 떨어져. 어? 뭐지? 뭐지? 예, 이겼다!
오, 금표기 십칠 퍼센트 해가지고 벌써 되냈네. 아, 그때 책장 스킨 끼고 왔을 때 여기 딱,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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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또 손 알렉스처럼 돼 있네. 왜 자꾸 클래식이 아니라 슬램으로 뜨지? 시작합니다. 어, 시민입니다. 시민. 뭐 근데 이상하게 일 점 십이 점 일에서는 나뭇잎이 좀 다르게 보이네요. 헛. 시민은 지겨워 항상. 아직 일 점 십이 점 일은 아무 모드가 없기 때문에 전 아무것도 끼고 오지 못했습니다. 옵티파인도 없어졌고요. 네, 그냥 텅 비었습니다. 아! 어떻게 올라가셨지 저걸? 오래 하신 고수이신 듯. 다시 올라가실라 그러면. 어? 왜 이분 떨어지냐? 이거 어떻게 올라가? 누구 죽었네? 아, 얘 뭐, 너 웃기고 앉아있네. 하하. 응? 응? 디텍티브가? 저 사람인 것 같은데. 일단 도망가고 봅시다. 오, 여기도 죽어있네. 일단 금괴를 우선 많이 많이 먹어야 돼. 금괴를 모아서 빨리. 응? 응? 이겼다! 이건 무슨 따따따따따따따따 이 퍼센트 칠 퍼센트 연속 확률이 굉장히 적은 플레이어네요. 헛, 헛. 나나나나나나나 뜨거워. 어? 시민. 저는 왜 이렇게 안 걸리는 걸까요? 어떤 사람들 보니까 여기 이러고 숨어 있던데. F 눌러서 볼까요? 헐. 헐! 사기자리인데? 물론 보이긴 하겠죠. 그냥 쓱 지나가면 모를 듯.
아, 와! 또야? 아, 미치겠네. 이거, 이거 연습 좀 할까, 이거? 하, 근데 왠지는 모르겠는데 구 버전은 안 되는데 일 점 십이인가 그거부터는 횃불이 밟히더라고요. 이렇게 횃불 위에 나는 거 아니고요. 쭈그리기 앞으로 쭉 안 떨어집니다. 앞으로 쭉 한 상태에서 쭈그리기 떼면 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이렇게 떨어지네. 아, 또 측정 끼고 올 걸 그랬나? 아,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구나. 딱 밟았는데 이렇게 내가 앞으로 계속 갈라 그러니까 제가 카카, 카카톡 뒤져보니까 유튜브 멤버를 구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멤버가 좀 생겼습니다. 이 어? 나만 다르게 보였나? 침대를 들고 다녀. 이래서 마크가 너무 비현실적인 겁니다. 침대를 아무렇지도 않게 주머니에 넣어 다니고 중계기, 나침반, 별의별 게 다 주머니에 들어가 있으니까. 오, 둘 남았네. 나 전에 detective랑 murder랑 둘 다 방해한 적이 있는데 일부러 앞에 껴가지고 쏴도 그 뭐야 이렇게 저한테 맞게. 전 어차피 안 죽으니까. 근데 뭐 딱히 효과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murder가 detective의 위치를 알게 됩니다. 오, 갑자기 하늘이 싹 밝아지. 슉. 오, 신기해. 어. 안돼! 더 머더킹. 이름이 머더킹이야. murder 하려고 태어났나? 닉네임이 어떻게 머더킹이야? 어, 일 퍼센트 육 퍼센트 뭐냐? 그래서 시민이네. 일단 금괴를 모아야죠. 이상하게 이런 데를 안 뒤지더라. 꿀. 꿀. 그래 그래 나도 꿀. 아! 여기 netherrack skin 끼고 와서 이러고 있으면 딱인데.
쟤 때리고 싶어. 꾸, 꾸. 넌 안 밀리냐? 어, 문 열렸다는 건가? 어, 왜 이렇게 걸려? And nothing ever happens. 여기가 끊어져 있군요. 그래도 여기에서 이렇게 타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이거 박물관이 살아있다에 나온 그 검검이 아니야? 검검이? 아닌가? 또 죽었네. 또 죽었네. 역시 열려 있었군. 여기 이러고 있을까? 아, 내렸네. 어쨌거나 빨리 금괴를 모아야. 어? 여기는 강아지가 있네. 토끼도 있고 말이야. 여기서 트롤링 해보고 싶다. 근데 이 포탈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어디서 보나 하나를 보는 것 같아. 이게 움직이니까 그게 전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어, 저 스킨 어디서 많이 봤는데? 요렇게 저 따라 움직이니까. 항상 저 부분이야. 항상 이 부분이 날 계속 쫓아와. 어? 활 쏘는 소리가 났는데? 그쵸? 활 쏘는 소리 나면서 죽었죠. 설마 네가 쐈냐? 멍충이네. 멍충이. 누굴 따라가 볼까나? 누가 보호를 가지고 있어? 너냐? 너 아닌 것 같은데. 너 활쟁이 아니지? 솔직하게 말해봐. 그래서 도대체 누가 저를 죽인 걸까요? 머더가 죽였나? 활 쏘는 소리 났네? 띵 하고. 와, 겨우 그거 보는 사이 합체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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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스킨. 아, 또 시민이야? 꾸액. 난 죄가 없어도 시민은 싫다. 왠지는 모르겠지만. 끼야. 어, 저 노랭이 뭐야? 노랭아 같이 놀자. 노랭이는 남자가 남자 화장실로 들어오네. 안녕 노랭아. 여기도 아니잖아. 문이 그렇게 달린 게 있을 텐데 안쪽으로 열리게. 여긴 없나 보네. 전 변태가 아닙니다. 어, 역시 여기는 안쪽으로 달려있었어. 내 기억력 클라스. 이렇게 올라와줘야지. 끼야, 떨어졌다. 그냥 이렇게 올라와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아니, 이게, 이게 제일 편하다. 딱, 딱, 딱. 샌드박스 지원하는 법도 다들 알고 계시죠? 샌드박스 홈페이지 거기에다가 지원하게 하면 돼요. 나이는 상관없어요. 제가 영상 설명란에 샌드박스 링크 띄워드릴게요. 빠빠바바바바바바. 그러니까 좀 구독 좀 해주시고 좀, 네, 구독도 좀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일단 중요한 건 소문이 나야 합니다. 제 생각엔 말이죠. 어디 보자. 골드가 별로 안 보이네. 이게 뭐냐? 이게 어디서 많이 본 스킨이야? 쟨 당연히 본 스킨이고. 나 저 스킨 봤어. 저거 저 스킨으로 나 노바 스킨 만들었는데. 근데 눈이 좀 다르네. 완전 다르네.
아까 그 스킨에서 주먹이 뭉툭해 보이는 건 기분 탓이었나요? 아니면 여러분도 그랬던 걸까요? 얘네 여기서 죽었어? 꼈어 꼈어 불쌍하게. 아, 아 저기 박는구나. 옆으로 뛰어야겠다. 오케이. 예. 예, 예, 여기. 이제 머더는 본격적으로 다급해질 겁니다. 머더가 어느 쪽으로 올까요? 제 머더인 것 같은데? 또 죽었네? 세 명 남았네요. 저희 둘하고 또 한 명 더. 머더가 저 사람이야? 저 스킨? 어? 어? 아, 렉 때문에 못 쐈어. 렉 때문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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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해가지고. 어우. 응? 응? 뭐야? 아, 시간! 시간이 다 됐구나. 아, 육 퍼센트, 팔 퍼센트지만 또 숫자에 불과하겠죠. 삼 퍼센트도 머더가 되는데 도대체 저기로 올라가려 하는 걸까요? 아, 나 이 맵이 제일 싫더라. 맞아, 다 한 군데 모이는데 그것은 당연히 머더도 오니까 왜 이상하게 그곳으로 모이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본능적으로 가는 걸까요? 그게 사람 심리죠. 자, 남들이 다 하면 자기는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뭐 그런 거 아닐까요? 귀찮으니까 그냥 돈 내고 가자. 알쓸, 알쓸 알아두면 쓸데없는 신잡. 신잡은 뭐지? <gasps> 누가 죽었어. 난 살았어. 넌 행운아. 에? 에? 뭐라고요? 죄송합니다.
아, 심심하니까 아무 말이나 나오네. 원래 같이 하기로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안 들어오네요. 안 들어와요. 왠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죠. 여기는 내 보창해야지. 보창이랑 보물창고. 웃기는 짬뽕일세. 끌끌끌. 한 나무 판자는 어느 맵에서나 다 나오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 아니죠? 어? 잠깐만. 이 구멍은 뭘까요? 도대체 무슨 의미죠? 무슨 의미일까요? 아, 눈 예쁘다. 태국 모니. 여기 제 심장에 있는 거, 여기 이거 이거 이것도 태극이고요. 이것도 태극이고요. 나머지는 그냥 제가 자주 입는 옷으로 했습니다. 제 친구들은 알 거예요. 제가 얼마나 이 옷을 자주 입는지. 오케이, 여기 이제 또 근게 좀 모이네. 사람들 잘 안 오는 곳이라. 오, 왔다. 어? 두 개나? 한 번에 네 개를? 와, 이거 진짜 이득인데? 어? 아, 활이구나. 아, 난 또 칼인 줄. 지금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올라가봤자 별로 쓸모없지 않나? 올라가봤자 칼, 이거 피, 퓨 하면 되는데. 올라가봐야 그냥 여기에서 쭈그리고 숨어있는 게 더 낫겠다. 이거 은근 괜찮던데. 쭉. 석영블록 끼고 와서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딱인데? 헐! 대박! 석영블록 스킨 딱 끼고 와가지고 여기서 딱 써있으면 딱인데? 와우. 육십 초 나왔네요. 누가 뭐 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제가 보던가 보다. 아닌가? 야, 어쨌든 환점인가 보다.
마크 부금이 그렇게 좋더라. 띵띵띵띵띵띵띵 하는 그 부금. 오케이! 헤헤! 어떠냐, 이놈아! 아유, 나 이거 팔 두껍게 하는 방법 많은데. 아, 네, 이걸. 근데 왜 도서관이야? 오늘은 딱히 뭐 재밌는 거 할 게 없나 보네. 아, 여러 사람이랑 같이 해야 방송도 재밌는 건데 말이죠. 아, 좀 같이 할 사람 좀 모아야 할 것 같네요. 다음에는 여러 명이랑 함께 하기로 하겠습니다. 아, 심심하다. 아, 저는 여기서 이러고 가만히 있었는데 이제 달려오더니 팍 하고 죽이는 그 어이없는. 여기 있으면 모를 것 같은데? 여기 잘 안 오잖아. 여기 한번, 여기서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사 분이죠? 자, 어디 한번 얼마나 버티나 볼까요? 이거 갖고 살아남으면 진짜 여기 꿀자리 인정. 이거 여러분들도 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저 사실 오늘 노바스킨으로, 응? 벌써? 노바스킨으로 제가 만든 거 엄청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뭐 하려고 그랬는데 안 와! 진짜 안 와. 노바스킨으로 이거 하나하나 보여드리려고 그랬었는데 그건 뭐 재미없을 것 같아서 그냥 또 뭐 더 가져왔어요. 어, 저거 팬더다, 팬더. 근데 어? 어이구, 뒤에 부지는 뭐야. 와, 이겼다. 여기 숨어 있었는데 꿀자리 찾았다. 오, 뭐야? 어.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여기 도박장 있죠? 도박하러 가야지. 도박 중독은 나쁜 겁니다. 일삼육육인가? 거기 전화하면 될 거예요, 아마. 경찰차야, 이거? 도박하는 거 잡으러 왔나? 시민인데 왜 이런 숲속에서 뿅 하고 태어나는 거야? 좌표가 아무리 랜덤이라고 해도 좀 골드가 있어야지. 소, 여기 있으면? 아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있으면? 여기 있으면 모르지 않을까요?
여기보다는 저 앞을 보니까 여기 있으면 모를 것 같네. 어잉? 일단 여기서 한번 버텨볼게요. 어? 저쪽에서 보면 보이겠다. 근데 여기로 오는 거는 모를 것 같아. 어쨌든 여기 한번 있어 볼게요. 얼마나 버티나? 아까보다 시간이 조금 남았죠? 아까 삼, 사 분이었는데 이제 삼 분 삼십 초 지나갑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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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어? 한 번에 세 명이 저기서 거미줄에 걸릴까, 나도? 어? 안 걸리네? 응? 투명밖에 안 붙었는데 왜 안 걸릴까? 아, 이게 말도 안 돼. 아, 진짜 이럴 줄은 몰랐는데. 이 일 점 십이 점 일은 아직 옵티파인도 없더라고요. 캡 모드도 없고요. 아, 진짜. 여러모로 아직은 답답하네요. 어, 근데 일 점 십이 점 일에 업데이트된 걸 아직 제가 확인을 못 해가지고요. 그래서 좀 이따가 이거 끝나고 확인하려고요. 응. 해, 난 이렇게 넘어가면 되지. 여기에다 스무 끼고 오면 진짜 사기겠다. 이, 이, 동동동동, 이유동, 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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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어? 여기는 뭐야? 여기, 여기서 그냥 일로 가게 되겠죠? 파워렐 때문에. 땅. 다다다다다다. 랜덤인가? 따, 따, 따. 아, 이런 끝나는 거 아닌가? 띵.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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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쇽. 이 용암 블록은 도대체 왜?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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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음, 요, 뭐 이런 끝이잖아. 어? 놀고 있었는데 끝났다. 나 저 스킨 왠지 익숙해. 자기가 꾸몄긴 했는데 그래도 자기 스킨이 아니야. 헐, 아까 사십오 퍼센트. <laughs> 근데 이번에 십이 퍼센트가 됐네요.
이야, 이, 일, 시작! 시민 역시 숫자. 아, 이 맵 진짜 재미없다. 그냥 여기서 끝낼래요. 내 맘대로 시작하고 내 맘대로 끝내기. 히히. 자, 어쨌든 뭐 상관없어. 여러분들 재미없으셨겠죠? 재미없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재미있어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여러분들 안녕.